얘네들 씨.
아니면 둘 중에 하나면 상관없는데 둘 다네? 아씨, 어떡하지?
난 전판 진 게 아직도 존나 이해가 안 돼. 대체 왜 웨슬리 핵을 3명이나 쳐맞는 것이며 벨저는 왜 시야를 그따위로 봤을까?
아유, 오늘도
그따위로 봤는데 무슨 이득이 생겨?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내 스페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해줬다고 생각하는데 충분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상하다. 디아나 물어주고 백오브는 레오노르 엘프한테 궁 넣어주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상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
다 뭐야? 치던 건 마무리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미쳐버리겠네? 치던 거 마무리 안 하니까 그 새끼가 날뛰어가지고 지금 원딜 둘 다 아무것도 못하는데. 클리브가 저기 왜 앞쪽으로 뛰었는지 이해가 안 되네.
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던 거 쳤으면은
아, 이겼다.
이번 파티도 상당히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좀 머리가 없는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끌려간 거야 저건 어쩔 수가 없다.
난 뭘
위치 한 것도 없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위치를 그렇게 잡아버리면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피가 없어가지고. 아이 씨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도핑 어지간하면 안 하고 싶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아, 저게 점프가 너무 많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오 방패가 우리가 뺄 방법이 없으니까
저기 다섯,
저거를 웨슬리가 혼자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한데. 레오를 보면 손해야.
성공. 이겨볼까?
아씨, 빨렸어.
동전 따윈 필요 없.
뭐 했길래?
응.
분명히 난 도착하자마자 분열창 던진 건데. 뭐지? <clears throat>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 다수 짐이 넷이 재미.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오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클리브가 저기서 죽었지? 이거 좀 안 되네?
하지 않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멀어. 동전 따윈 필요 없다.
뭐가 문제인 걸까? 그냥 이 3위팟이 문제인 것 같긴 한데 아이작은 이니시를 못 걸고
자, 지금부터 열을 세려.
웨슬리 뭐 마킹이 안 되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그냥 웨슬리 버려요. 웨슬리 쓸모 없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웨슬리 살릴 가치 절대 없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웨슬리 드래긴 살려야 되지 않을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지고 어쩌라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미 우측에 다 가버렸는데.
저기 다수 짐이 넷 재미.
야, 너네끼리 파티도 의견 조율 안 돼놓고 채팅 치지 마, 씨발.
지뢰파티끼리도 의견 조절 안 돼가지고 갈렸는데 뭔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뭐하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
웨슬리 버려. 웨슬리 버려 차라리. 저 쓸모가 없음. 웨슬리 버리고 차라리 웨슬리 백업하려는 적을 노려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쭉 들어갔다. 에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내 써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겹쳐서 뭐 맞은 건 어쩔 수 없고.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유 씨발. 결국 내가 잡아야 되네. 2장 가자. 이 쓸모없는 것들. 본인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반피네?
재미있는 고철 덩어리로.
본인이 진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럼 소름인데? 내가 먹을래? 너네 지금 줘봤자 하나 의미 없는데 내가 먹어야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없냐?
그걸로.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아니야, 아직 더 세져야 돼 지금. 씨. 상대 딜러 그냥 내가 다 찢어버릴 수준까지 가야 돼 지금. 씨. 답이 없어.
협조 감사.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다모는 잘랐죠? 다모도 못 잘랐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방금 클리브 시프트 못 맞췄는데요?
아니 왜 못 잘랐어?
시프트 못 맞췄어요, 클리브.
다모는 왜 못 죽은겨? 대체 뭘? 아니 씨발 말이 되냐? 그럼 그 레오는 시야에 왜 안 걸렸어?
적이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존나 이해가 안 되네. 씨. 다모 물고. 아쉽네 많이. 아쉽네 많이. 시야가 벼다는 뜻인데 그럼 씨발 아이작이 뭐 한 게 없다는 뜻이잖아 그럼. 그래놓고 지는 잘하고 있는 줄 알고 있어 저거 아이작. 아 병신 같은 년. 공 더 탈게요. <laughs> 이거 제가 무는 것과 동시에 제가 죽이는 게 맞음.
예.
저기 다시 재미있는 재미있고.
더 확신이 들고 있어. <laughs> 아 진짜 근데 존나 혐오스럽다 <laughs> 씨발. 아니 궁 키고 오니까 당연히 잡겠거니 했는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클리브는 본인이 못 맞춘 건 생각 안 하고 상대가 왔으면 이러고 있고. 참 나오잖아. 캔? 쟤 왜 도냐? 돌면 안 되는데? 왜 돌았냐? 왜 돈 거야? 저걸 왜 돌아? 돌면은 무조건 본인 죽고 지는 한타인데? 왜 돌았지? <laughs> 쭉 빠져야 돼? 이거 여기 위험해? 아, 님 갔다. 님 빠졌어야 되는데. 오늘 만나면 3일판마다 돌 필요가 있었나? 아, 없었어.
예?
없었어.
후일을 기약하지.
예?
각 없었어, 빙신아. 아유, 뭔 각이야.